안녕하세요. 아빠곰입니다. 오늘은 강남역에 있는 야기라는 제가 카레집에 다녔는데, 여기는 이제 돈가스와 커리, 우동 이렇게 덮밥집을 이제 주 메뉴로 하는 곳이고, 제가 갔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. 어떤 메뉴가 있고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한번 저랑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. 네, 지금 보이는 사진은 제가 먹고 온 소고기 카레 볶음 우동이라는 건데, 약간 매콤한 맛에 이 계란 노른자를 터트려 가지고 싹 비벼 가지고 먹었는데, 약간 매콤하면서도 부드럽고 그리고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? 맛있었어요. 네, 지금도 다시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치즈까츠라는 거고, 요게 이제 그 치즈를 갖다가 튀김가루를 입혀가지고 이제 튀겨서 준 건데, 이제 네 조각이 기본 세트고요. 요것도 굉장히 바삭하고 쫄깃하면서도 이제 쭉 늘어지는 치즈 식감이 좋았어요. 네, 요건 가라아게 이제 고 치킨이에요. 바삭한 치킨 식감이 너무나 맛있었던 이제 그 가라아게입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코코넛 버섯 카레고, 이제 카레 덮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이제 제가 시킨 메뉴는 아니라 저는 한 숟갈만 먹어봤는데, 이제 좀 부드러운 카레 식감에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저랑 같이 강남역 쪽에 있는 야키라고 하는 이 돈까스, 우동, 카레 쪽을 전문으로 하는 이제 음식점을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. 저는 이제 굉장히 맛있게 먹어서 다음번에 또 강남역 쪽에서 카레라든가 돈까스 이런 것들이 먹고 싶은 생각이 들면은 다시 찾아가고 싶은 식당이었어요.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